그래서 어, 정확하게 자세를 잡으시는 게 앞으로 무거운 무게를 칠 때도 여러분들이 안 다칩니다. 자, 그러면 등 운동을 하실 때는 포인트가 절대 고개 숙이지 말고 등 말지 말라고 했습니다. 그죠? 자, 지금 금방 말한 이렇게 말고 고개 숙이면 등 운동 절대 안 됩니다. 그래서 등 살리시고 고개 세우셔야 됩니다. 그죠? 자, 고개 딱 들었잖아요. 그죠? 고개 들고 허리 딱 잡아주고 허리도 아치를 딱 그리고 잡았거든요. 예, 그래갖고 쭉 뺑 돌립니다. 이게 데드리프트입니다. 그죠? 자, 그리고 내려가면 여기까지 다 내려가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많이 내려가는, 내려갈수록 보면은 종아리부터 해서 이 햄스트링, 힙, 이 저, 척추 기립근 싹 다 자극이 다 됩니다, 이게. 그래서 굉장히 큰 운동이기 때문에 삼 대 운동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해서 쭉 뽑아올려야 됩니다. 그죠? 이게 데드리프트입니다. 그죠? 자, 하나, 후, 그죠? 그러니까 수축 기준이죠. 후, 이완, 후. 자, 고개 숙이면 안 됩니다. 고개 딱 들어주고. 허리도 말지 마시고, 허리 딱 세우시고, 그죠? 그렇게 돼야 돼요. 그죠? 자, 후, 후. 자, 그럼 내려갈 때, 천천히 내려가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죠? 올라올 때는 속도가 좀 있어야 됩니다. 에델 바이스, 에델 바이스 느낌 아시죠? 그죠? 자, 에델 바이스, 에델 바이스, 에델 바이스. 그죠? 자, 요게 고전바를 활용해서 데드리프트를 한번 해보시죠.